당겨주세요.
더, 더 당겨?
이렇게. 아,
잡아줘.
다시 이렇게 해놓고 다시 갔다가 다시 쭉.
다시. 오늘따라 무겁네.
아, 이렇게, 어, 코에 힘, 힘, 힘 딱 주고 이렇게 이렇게 네.
어깨 맞아? 어, 허리 여기 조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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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도 약간. 이거 맞나? 어, 아, 다시.
주고 다가
아, 다시.
쭉.
오래, 오래, 허리 좀, 허리 좀.
아, 허리 펴시고 코어 힘 잡으시고 다리 펴다가
이렇게. 다시.
다시 쭉 다리 펴시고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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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아, 네, 네, 배 네, 펴시고 갔다가
이렇게. 언니도 왜 이게 생각보다 안 얇네.
쭉 이렇게
아, 어, 어, 어.
아, 네, 힘주고 허리 잡으시고 아, 힘, 힘, 코어 네, 힘 딱.
팔에 힘이 안 들어가.
팔에 힘이 안 들어가요?
아, 아, 어.
이렇게 해서.
생리가 계속 불규칙적이고 난자 채취가 어렵게 되면 시험관 시술도 안 될 경우가 많아요. 남편분과 꼭 상의하셔서 하루라도 빨리 시도해보길 권해드려요.
어, 미나, 여기 웬일이야?
병원 갔다 왔어.
여기 앉아. 아니, 산부인과 다녀왔어? 거기서 뭐래?
궁금은 하니?
아이, 당연하지. 내가 요즘에 바빠서 그래. 바빠서.
다음 진료 땐 같이 가야 돼. 시험관 할지 안 할지 결정도 해야 되고.
근데 꼭 그 정도까지는 해야 돼. 우리 아직 젊잖아. 그리고 자연스럽게 생길 수도 있고.
우리 사이가 막 그렇게 자연스럽게 임신이 될 정도로 애틋하진 않지 않니?
아니, 아 그게 아니라.
둘 중 하나만 해. 애처가를 하든 바람 피우는 개새끼를 하든 둘 중 하나만. 하, 그렇게 안팎으로 다루면 좀 피곤하지 않니?
아니, 말을 뭐 그렇게 해.
아, 근데 애처가는 안 되겠다. 너무 걸리는 게 많아서. 내가 다른 건 이해해도 내 눈에 걸리는 건 이해도 용서도 없어. 그러니까 알아서 잘해. 비켜!
미나, wait. 미나, 미나, come on.